인생의 길목에서 곽정덕. 잠시 가던 길 멈추고 지나온 길을 뒤돌아본다. 봄, 여름, 가을, 겨울 사계절을 수없이 반복하며 덧없이 흘러가는 구름에 아쉬워하고 말없이 스쳐가는 바람에 가슴 태우는 외딴섬이 되기도 하고 부드러운 햇살에 사랑을 담고 굳은 비라도 함께여서 즐거웠던 꿈 같은 시절도 지나쳐 왔다. 이제는 손에 닿을 듯한 얼마 남지 않은 짧은 인생의 여정. 남은 길만이라도 이루지 못한 미련에 회한의 눈물을 흘리는 일이 없기를.